BMW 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반 설정 들어가서 개인 assistant 들어가서 음성 조작 들어간 다음에 호출어 하고, 그래서 호출어를 누르면 이제 안녕 BMW라고 말하면 이제 인식이 됩니다. 이제 이 음성 인식이 어떤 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 BMW.
여기에요.
Ambient light 파란색으로 바꿔.
파란색의 라이트 색상 및 파란색의 윤곽 색상이 선택되었습니다.
이렇게 파란색으로 바뀝니다. 안녕 BMW.
안녕하세요.
Ambient light 초록색으로 바꿔.
초록색의 라이트 색상 및 초록색의 윤곽 색상이 선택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초록색으로 바뀝니다. 안녕 BMW. 앞좌석 창문 닫아.
첫 번째 시트열 창문을 닫겠습니다.
안녕 BMW.
안녕하세요.
뒷좌석 창문 열어.
뒷좌석 창문을 열겠습니다.
안녕 BMW. 뒷좌석 창문 닫아.
뒷좌석 창문을 닫겠습니다.
안녕 BMW. 스포츠 계기판 켜.
스포츠 디스플레이. 여기에서는 계속해서 수동으로 조작하십시오.
안녕 BMW.
안녕하세요.
열선 핸들 켜.
Steering wheel heater가 활성화되었습니다.
안녕 BMW.
안녕하세요.
스포츠 모드로 바꿔.
스포츠 모드를 활성화했습니다.
안녕 BMW.
안녕하세요.
Comfort 모드로 바꿔.
Comfort 모드를 활성화했습니다.
안녕 BMW.
안녕하세요.
에코 모드로 바꿔.
Eco Pro 모드를 활성화했습니다.